안녕하세요. 부자들의 돈 버는 습관 따라하는 타미입니다. 오늘은 이월 탐나는 가계부 소개해 드릴 건데요. 그 전에 타미의 경제생활에서 첫 시도한 파킹 통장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파킹 통장에 대해 먼저 소개해 드리고 뒤에서 이월 탐나는 가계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킹 통장은 예금 통장처럼 내가 원할 때 입출금이 가능한데 그럼에도 이자는 일, 이 퍼센트 수준으로 훨씬 더 높은 통장을 말합니다. 월마다 이자를 지급해주기 때문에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제가 파킹 통장을 만든 백그라운드를 말씀드리자면 올해부터 안정적으로 정해둔 금액을 매달 저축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돈을 한 일 년 반 정도 모아서 이십삼 년 하반기에 추가 주택 매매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금을 잃을 수도 있는 투자는 싫고 너무 장기적으로 돈이 묶이는 적금 상품도 싫었습니다. 그래서 몇 천만 원 정도 돈을 묶어두고 이자는 잘 받을 수 있는 상품을 찾아보았는데요. 그 중에서 제 상황에 딱이다 싶었던 게 바로 파킹 통장이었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열심히 서치하고 실제로 가입해본 경험으로 파킹 통장 추천, 그리고 그 이후 가입 방법까지 싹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이자가 높은 파킹 통장은 토스와 뱅뱅뱅 삼육구 정기예금입니다. 토스는 일억 한도까지 연 이 퍼센트의 이자가 지급되고 초과된 부분은 영 점 일 퍼센트의 이자가 지급됩니다. 그러니까 일억 미만의 금액까지만 토스에 딱 넣어두시고 그래도 남는 금액이 있다면 다른 파킹 통장에 입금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십이 년 삼월 현재 기준 토스는 이자 지급 방식을 변경하여서요. 이자 지급이 매일매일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. 토스의 안내에 따르면 이자 받기를 통해 원할 때마다 이자를 받을 수 있고 굳이 내가 이자 받기를 하지 않으면 한 달에 한 번, 세 번째 토요일에 이자가 지급된다고 하네요. 조금 부지런을 떨어서 매일매일 어플에 들어가서 이자를 받는다면 일복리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셈이죠. 이런 정책이 토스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법도 한데 경쟁이 치열한 이 핀테크 시장에서 이용자를 매일 유입하게 만들고자 하는 노력이 엿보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혜택을 꼭 챙겨야겠죠? 일단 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일복리 혜택을 제공하겠다고 공지되고 있고요. 은행 내부 사정에 따라 조금 더 빨리 종료되거나 연장될 수도 있다고 약간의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두긴 했더라고요. 그래도 일복리라니 저는 다음 달에 토스도 가입할 예정입니다. 토스 파킹 통장 가입은 토스 어플에 들어가셔서 맨 위에 보이는 토스뱅크 누르신 뒤에 다음 누르고 그 다음부터는 안내에 따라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해요.
두 번째로 뱅뱅뱅 삼육구 정기예금을 소개해 드릴게요. 뱅뱅뱅 삼육구 정기예금은 삼, 육, 구 개월 예치기간별로 금리가 차등 적용되는데요. 하루만 맡겨도 연 일 점 육 퍼센트, 삼 개월 이상은 이 점 일일 퍼센트, 육 개월 이상은 이 점 이일 퍼센트, 구 개월 이상은 이 점 삼일 퍼센트의 연이율이 적용됩니다. 예치기간이 길수록 약정금리가 높아지는 것이죠. 처음 가입하면 이십사 개월 기간으로 가입이 되고 중도 해지 시에도 정해진 약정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. 분할 해지는 삼 회까지 가능하고 중도 해지 시에는 예치 기간별 약정금리가 적용되는 점도 참고해주세요. 그리고 이 상품은 상상인 저축은행의 상품인데요. 아마도 많이 낯선 은행일 거예요. 하지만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되기 때문에 오천만 원 이내의 금액을 잠시 높은 이율로 저축해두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저는 조금 더 이자율이 높은 뱅뱅뱅 삼육구 정기예금을 가입하였습니다. 근데 저만 몰랐던 사실이 있더라고요. 이 통장에 저만 모르는 반전이 있었습니다. 이건 조금 뒤에 말씀드릴게요. 통장을 만들기에 앞서서 아셔야 될 것은 신규 입출금 통장 개설에는 이십 일 제한 제도가 있다는 점입니다. 주말 공휴일을 제외하고 이십 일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거의 한 달간 제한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런 제도가 있는 건 대포통장 방지를 위함인데요. 이용자 입장에서 조금 불편하기는 하지만 보이스피싱 사기 등을 예방하기 위해서라고 하니, 어, 이런 제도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통장 만드는 거 신청하실 때 최근 한 달 안에 통장을 개설하신 이력이 있다면 정확히 몇 월 며칠부터 통장 개설이 가능합니다. 이런 팝업이 뜨더라고요. 그리고 당일 되었을 때 앱 알람까지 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같은 달에 앞서 말씀드렸던 토스와 뱅뱅뱅 통장 두 개를 동시에 만들 수 없고 한 달 정도 기간 차이를 두어야 한다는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. 그럼 본격적으로 뱅뱅뱅 삼육구 정기예금에 가입해 보겠습니다. 일단 앱스토어에서 뱅뱅뱅 상상인 디지털 뱅크를 설치하세요. 그리고 먼저 뱅뱅뱅 파킹통장 보통 예금을 가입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 이자가 높은 뱅뱅뱅 파킹통장 삼육구 정기예금 상품에 가입할 수 있어요. 먼저 뱅뱅뱅 파킹통장 보통 예금에 저축하고 싶은 금액을 몽땅 다 넣으세요. 무조건 몽땅 다요. 그 다음 삼육구 정기예금을 만드시면서 보통 예금에 있던 돈을 모두 다 이체시키면 가입이 완료됩니다. 그리고 가입 후에 저는 반전을 하나 알게 됩니다. 저는 부끄럽게도 가입할 때 몰랐던 사실인데요. 토스와는 달리 뱅뱅뱅 삼육구 정기예금은 말 그대로 정기예금 상품으로 수시로 입금은 불가능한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자는 높지만 정말 놀고 있는 돈을 한 번에 넣어야 하는 거고요. 딱 가입할 때 한 번만 가능합니다.
돈을 더 넣으려면 아예 해지하고 다시 만들어야겠더라고요. 추가 입금은 어렵지만 중도 해지 수수료가 없고 분할 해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넣어놨던 금액을 꺼내는 건 충분히 가능해요. 그래서 파킹 통장을 찾아볼 때 이 통장이 같이 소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상품에 겨우 오백만 원만 시험 삼아서 넣고 가입했던 거 있죠. 그래도 이 오백만 원을 일 년 내채 두면 이자는 이 점 이일 퍼센트가 적용되어서 십일만 천육백이십육 원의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저는 매달 저축해야 하는 금액을 넣어놓아야 하기 때문에 넣어두었던 그 오백만 원 금액만 남겨놓고 통장 개설할 수 있는 한 달 뒤에 토스로 갈아탈 예정입니다. 그럼 여러분들 파킹 통장에 돈을 넣어놓으면 얼마나 이자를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? 저는 실수로 겨우 오백만 원만 넣고 가입해버렸긴 했지만 예금자 보호 한도인 오천만 원으로 일 년 가입했을 경우 이 점 이일 퍼센트의 연 이자율이 적용되어서 구십사만 사천삼백오십칠 원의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절대 작은 금액 아니죠. 지금 한 일, 이 년 정도 묵혀둘 돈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파킹 통장 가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맞벌이하는 신혼부부가 살고 있는 저희 집의 이월 가계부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비상금 지출 내역입니다. 저는 비상금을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빼놓고 있는데요. 세금 비상금 만 원, 여행 비상금 사만 원, 그리고 결혼 및 연간 이벤트를 위해 부부 비상금이라는 명목으로 백오만 원, 총 백십만 원을 비상금 명목으로 지출 처리하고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천이백십삼만 원이라는 굉장히 큰 돈이 이번 달에는 비상금에 추가되었는데요. 이건 친정과 시댁에서 용돈을 받은 건데요. 저희가 예단, 예물 이런 불필요한 거는 생략하기로 약속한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시어머니가 반지 사는데 보태라고 도움 주셨고 저희 부모님도 딸 결혼 축하 선물이라면서 또 도움을 주셨습니다. 덕분에 가방도 사보고 반지도 백화점에서 구매를 해봤어요. 요런 후기들은 삼월 가계부에서 자세히 말씀드려 볼게요. 특히 삼월에는 제가 결혼 디 백일이 됩니다. 예물 반지, 명품 가방도 사고 스드메 중도금도 내고 스튜디오 촬영까지 하면서 굉장히 지출이 많았고 할 것도 많았어요. 그래서 삼월 가계부에서는 결혼 중간정산 느낌으로 지금까지 쭉 지출했던 내역을 소개해드리는 특별편을 준비해보려고 합니다. 기대해주세요.
다음으로 지출로 넘어가겠습니다. 저희 부부 지출로 백십만 원, 아내 용돈 삼십만 원, 남편 용돈 삼십만 원, 총 백칠십만 원으로 생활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번 달은 일자가 이십팔 일까지만 있어서 조금 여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또 설날이 있어서 지출을 방어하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부부 지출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이번 달도 식비에서 예산이 오버되었습니다. 한 사만 원 정도 더 썼더라고요. 근데 몇 개월 지켜보니까 항상 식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더라고요. 부부, 아내, 남편 지출에서 식비만 다 합치면 한 평균적으로 칠십오만 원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. 원래 경조사비로 예산 한 십오만 원을 잡아두는데 다행히 요 몇 달간 경조사가 없어서 이걸 다 식비로 쓰고 있는 상황인데요. 아마 경조사가 있는 달에는 크게 마이너스가 되고 말 것 같네요. 아무래도 식비 예산을 조금 늘리긴 하되 다른 카테고리에서 지출을 줄이든 외식을 줄여서 식비 자체를 줄이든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아! 식비 이야기 나와서 말씀드리면 이번 설날에 남편이랑 같이 만두 만들어서 양가 갈 때 선물로 가져갔었어요. 비용은 만두 재료랑 만두 피까지 해서 팔만 이천이백팔십 원 들었는데요. 남편이 작년 추석부터 이걸 꼭 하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. 저는 굳이 이 고생을 해야 되나, 사 먹는 게 더 저렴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. 근데 막상 둘이서 만드니까 재미도 있었고 부모님들도 좋아해 주시고 맛있게 드시는 모습 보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. 역시 남편 말도 잘 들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명절 때 이런 정성 담긴 선물 아주 아주 추천드립니다. 다음으로 생필품으로는 저희가 거북이를 키우는데요. 거북이가 수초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큰 수초를 하나 구매하고 환수를 위해 배관을 구매했습니다. 총 만 육백 원 들었네요. 그리고 교통비는 택시인데요. 이월 말부터 저희가 웨딩밴드를 보러 다녔는데 그 예약 텀이 너무 짧아서 첫 번째 샵에서 두 번째 샵으로 이동할 때 시간이 매우 촉박하더라고요. 그래서 택시를 한번 이용했습니다. 통신비는 꾸준하게 이 인이 십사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주거비는 아파트 관리비 십삼만 원, 도시가스 구만 사천 원 나와서 총 이십이만 원이 나왔습니다. 사실 가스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. 일부러 유튜브에 가스비 줄이는 법 이런 거 검색해가지고 낮은 온도로 쭉 켜놓았는데도 음, 이 정도 금액이 나오더라고요. 확실히 혼자 빌라에 살았을 때보다 주거비 자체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담대 원금 사십만 원까지 해서 부부 생활비는 총 백십육만 원을 썼고 예산 대비 육만 원 초과하여 사용하였습니다.
다음으로 아내 지출 내역입니다. 근데 이번 달에 제가 진짜 돈을 안 썼어요. 그래서 거의 십만 원 초반 정도 지출한 상태였거든요. 어, 그래서 남은 돈으로 남편에게 소곱창 한 번, 치킨 한 번 쌌습니다. <laughs> 저희가 이래서 식비가 많이 드나 봐요. 틈만 나면 먹어대가지고. 생필품으로는 형광펜 한 개랑 유튜브용 마이크 연결을 위해 C타입 젠더를 구매해서 만 구천 원을 썼고요. 재택근무하면서 출근을 거의 안 해서 교통비도 이만 칠천 원밖에 안 나갔네요. 아이라이너를 다 써서 만 오백 원 주고 항상 쓰는 갈색 아이라이너를 구매했습니다. 어, 한 번 사면 반년 넘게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유튜브 구독료 지출하고 있습니다. 총 이십칠만 원 지출했고 제 삼십만 원 용돈에서 삼만 원 정도 세이브하였네요. 마지막으로 남편 지출 내역입니다. 거의 예산에 맞춰서 썼는데 한 번씩 미용실을 가면 의류 미용에서 지출이 생기면서 마이너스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여가 생활로 한 번씩 풋살 다녀오는데 그 비용에서 약간 마이너스가 생겼네요. 총 삼십이만 칠천 원 정도 써서 이만 칠천 원 마이너스 되었습니다. 오늘은 파킹 통장과 이월 가계부 내역 이야기해 드렸는데요. 재밌게 보셨나요? 삼월에는 나름대로 아끼려고 노력하지만 돈을 열심히 <laughs> 쓰고 있는 신혼부부의 디 백 일까지 결혼준비 비용 정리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